파월은 파월 나름대로 해야 할 말을 저는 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일일비 할 필요는 전혀 없다. 이 파도가 지나가게 되면 결국에 가장 먼저 오를 쪽은 딱 두 가지. 저는 그래도 한 종목을 좀 말씀드리면,
엔비디아의 깜짝 실적 발표와 네이버의 AI 서비스 공개 등 AI 관련주들이 시장에 관심을 받는 모습입니다. 금리에 대한 경계심으로 증시는 주춤하는 모습도 보였는데 하반기에는 기대해봐도 좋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태성 비전경제연구소 이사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 국내 증시 상황 먼저 살펴보죠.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
네, 일단 뭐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안 받아도 될 공격들을 모두 맞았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렇군요.
일단 원투펀치도 맞았고 시간차 공격도 지금 맞은 상태.
에... <laughs>
하지만 그래도 이제 금요일날 장 후반부 막판에 예, 글로벌 증시가 좀 빠르게 강하게 좀 당겨주면서 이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 출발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그렇군요.
하지만 한 가지 좀 우려되는 모습은 일단 우리나라 시장이 좋으려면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심도 살아 있어야 하고 여기에 기관과 외국인들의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음, 음, 음. 네네네.
근데 이제 외국인들의 도움이 좀 강하게 들어올 수 없는 시장 환경, 즉 이제 환율단에서의 압박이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 조금은 걸리는 상황입니다만, 그래도 이제 최근에 조정이 깊었던 탓에 지금 단기적으로 좀 강하게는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나 조금은 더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 한번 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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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네. 아, 아직은 조금 지켜봐야 될 장이다.
그렇죠.
예, 예, 예. 우리나라에 최적화한 생성형 에이아이 네이버가 야심차게 준비한 하이퍼클로바 X가 공개됐습니다.
음. 네.
특징은 무엇인지 일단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예.
어, 일단 뭐 특징이라고 한다면 그동안에 나왔었던 다수의 챗지피티는 외국 그 마인드에 혹은 외국 자국, 자국 그 브랜드였다라고 한다면 이제 네이버 하이퍼클로바 X는 우리나라 국내 이제 유일한 챗지피티 이제 모델로서 그 부분이 이제 다른 것과 좀 차이점이 될 수는 있겠으나 그것이 오히려 지금 장점 혹은 단점으로 좀 부각이 되는 모습이에요.
음, 음, 네네네. 네. 음, 음,
장점은 뭐냐면 아무래도 이제 국내 우리의 언어를 사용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보다 우리가 사용함에 있어서 이 허들은 좀 낮을 수 있죠.
네네네네.
근데 또 단점은 뭐냐면 기업 입장에서는 국내에서 일 위만 하는 것보다 지금은 해외에서 이제 평가 혹은 해외에서 이제 진출로 평가를 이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좀 잘 받아야 하는데, 과연 그들이 우리나라 국내 에이아이 하이퍼클로바 X를 사용할까에 대한 의구심은 당연히 붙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네네네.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가장 큰 문제는 이것을 통해서 정말로 비투비 혹은 비투씨, 그러니까 돈을 벌 수 있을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건지가 이제 가장 중요한데, 아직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시장에서는 좋다, 안 좋다 그 중간 단계, 그러니까 세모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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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세모의 이제 이 투심을 좀 나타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하이퍼클로바 X라고 하는 굉장히 좋은 모멘텀이 있었으나 굉장히 짧고 이 변동폭, 변동폭도 어, 작았던 상황, 결국에 이제 바라봐야 될 것은 그들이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혹은 같은 섹터에 항상 비교되는 카카오보다 과연 하반기 실적이 더 잘 나올 것인지 이 부분을 좀 바라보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네이버는 새로운 모멘텀보다는 결국에는 실적의 회복 속도가 얼마만큼 나오는지 여부를 한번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저는 긍정적으로 봐야 될 부분도 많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네이버와 같은 인터넷 플랫폼이 가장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는 결국 광고 마케팅 쪽이잖아요.
예. 네네네네.
근데 이제 이러한 부분에서 성수기에 진입을 한 상황이라서요. 오히려 이제 삼 분기 실적을 좀 기대하면서 충분히 주가가 추가적으로 오르는 것을 우리가 바라봐도 괜찮다.
음.
대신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정말 아픈 손가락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 사신 분들은 네이버 회사 좋은데 정말 내 평단가까지 올라올까?
아, 그렇죠. 음.
이게, 이게 이제 가장 큰 고민이에요.
<laughs>
근데 이제 그 평단가까지 가기에는 단기적으로는 좀 힘들어 보여요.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긍정적인 아, 부분은 단기적으로 좀 시세가 나는 것을 기대해 볼 만한 거지, 그때 한참 잘 나갔을 때의 주가의 회복까지는 이 하이퍼클로바 X와 같은 새로운 모멘텀이 새로운 사업성과 연관이 되어서 뭔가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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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이게 작용을 해야지 단순히 뭐 모멘텀 정도로 작용해서는 옛날 주가 회복이 좀 어렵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쵸. 안 되죠. 네, 맞아요.
뭐 어쨌든 뭐 엔비디아가 굉장한 어떤 실적 호조를 보였잖아요.
네.
그런 여러 호재에 네이버 이외에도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상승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는 건 사실이죠.
그쵸. 네.
에이아이 관련주들 지금 담아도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top pick을 그래도 좀 꼽아, 꼽아주신다면 에이아이 관련주들.
어, 어렵긴 한데 저는 그래도 한 종목을 좀 말씀드리면 딥노이드라고 하는 기업을 여전히 지금 위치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는 의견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laughs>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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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제가 그동안에 이 이야기 드렸었던 에이아이 진단하면 뭐 뷰노, 루닛, 제이엘케이 이러한 기업들이 좀 많은데, 저는 후발주자로 움직이는 이 딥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업들이 이 올라왔던 그 퍼포먼스만큼 못 올라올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만약 후발주자로서 포트에 에이아이 플러스 진단 관련주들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 딥노이드를 한번 현재 위치 다소 위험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전고점을 넘어갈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모멘텀을 가지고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사실 엔비디아 실적 나온 날 시간외에서 굉장히 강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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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랬죠.
그리고 그날 저녁 정말 좋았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라든지 이수페타시스 혹은 이 엔비디아 관련주들 많이 공략을 하셨을 것 같은데 희한하게 시간차 공격을 당했어요.
음.
그죠? 그 다음날 오히려 잭슨홀 미팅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모른다라는 이유를 좀 만들면서 지금 조정을 만든 상황인데, 잭슨홀 미팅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의미 부여를 좀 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음, 음,
그런데 저는 그럴 필요 전혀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파월은 파월 나름대로 해야 할 자리에서 해야 할 위치에서 해야 할 말을 저는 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에 너무 우리가 일일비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파도가 지나가게 되면 결국에 가장 먼저 오를 쪽은 딱 두 가지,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음,
첫 번째, 그 기업이 독보적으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지 여부, 그리고 두 번째, 그 기업이 그 기술력을 가지고 정말로 돈을 잘 벌고 있는지, 저희는 그것만 체크를 하면 지금 같은 시장의 변동성이 높은 상황 속에서도 좋은 결과를 좀 낼 수 있는 포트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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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시장이 어지러울 때 굉장히 많은 테마가 생깁니다.
음,
초전도체, 맥신, 이러한 이 테마주들이 생기는데 그들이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음, 음,
그들도 그, 그들 나름의 명분이 있고 이유가 있어서 움직이는 종목분들이기 때문에.
음,
하지만 그것들은 사실 이제 감히 제가 좀 말씀드리면 중수 이상이신 분들, 그러니까 트레이딩에 굉장히 능하신 분들의 이 영역이지, 그 외의 분들에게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실적이 잘 나올, 그리고 잘 나오는 기업에 조금 더 집중을 하시는 게 오히려 심리적으로 저는 더 편안한 지금 상황이 아닌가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딥노이드는 앞으로 실적이 괜찮을까요? 그럼 그렇게 보시나요? 네.
네, 저는 충분히 에이아이 플러스 진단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적도 실적 나름이지만 굉장히 빠르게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의료 산업이 에이아이와 맞붙으면서 사실 굉장히 많은 노이즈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진단 쪽은 저는 그 노이즈가 적을 가능성이 높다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음, 음. 음, 아.
왜냐하면 사람이 보는 것도 보는 것이지만 그게 이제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확률을 높여주는 그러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는 딥노이드는 실적적으로도 충분히 더 좋은 결과치를 우리가 기대해봐도 된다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음. 아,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종목 좀 리뷰해보죠.
네.
말씀하셨던 종목들 중 이번 주 주목해봐도 좋을 종목 꼽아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단은 두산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일단 두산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두산 로보틱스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보셔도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아, 음, 음,
지난주에 이제 이 시월 달에 아이피오를 한다라는 이야기가 또 나왔죠.
음,
그리고 또 오늘 시장에서 핫한 이슈가 원전 쪽이 지금 움직여요. 그러니까 원전 같은 경우에는 에스엠알이라고 하죠.
음,
그러니까 소형 원전. 근데 여기에 또 한 가지 또 붙는 게 후쿠시마 오염수가 이 방류가 되면서 이 심층수에서 세슘을 또 검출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쪽이 아이러니하게 또 원전 관련주들이 많이 지금 포진되어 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원전 플러스 지금 테마로 지금 묶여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 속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한 번 더 관심을 받게 된다면 원전과 로봇을 또 함께 이 같이 가지고 있는 두산이라고 하는 기업이 저는 굉장히 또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laughs> 예. 에, 에, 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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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좀 많이 오잖아요.
네네네네.
아, 일단 뭐 침습과 비침습. 그러니까 침습은 성형외과적인 부분을 말하고, 그러니까 비침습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최근에 많이 언급하는 뭐 제이시스 메디칼, 클래시스가 만드는 그런 의료기기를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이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의료기기 쪽은 이제 하이로닉이라고 하는 기업이 있죠.
음, 음, 음. 그렇죠. 예.
하이로닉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지금 수요가 계속 늘어나는 것이 이제 주말 데이터에서도 한번 나왔기 때문에 저는 계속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
음.
하이로닉과 이루다, 이쪽은 어, 여전히 관심 있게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신테카 바이오는 저번 주에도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예, 예.
그쵸. 일단 뭐 신테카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만약 조정 시에 어, 나눠서 사신 분들이다라고 한다면 지난주 금요일 혹은 오늘까지 또 한번 시세가 나왔거든요.
예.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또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기셨을 분들도 저는 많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뭐 이 기업은 누차 말씀드리지만 호가가 얇다라는 단점 외에는 일단은 지금 시장에서는 장점이 더 많이 부각이 될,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 보니 저는 조정 시에 천천히 천천히 나눠서 매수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에이아이 플러스 제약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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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하나의 신약을 개발하는데 에이아이 플랫폼을 도입을 한 그러한 기업으로서 부각받을 가능성이 높다. 엔비디아도 이쪽 사업에 진출했다라는 거 아마 여러분들도 아실 텐데요.
음,
그것을 우리나라로 그대로 가져와서 접목을 시켜보면 신테카바이오가 가장 이 사업군이 유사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보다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린 정보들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